안녕하세요. 유스타일나인입니다. 나는 털보다 라는 말을 들어본 지가 어언 일 년이 넘었다. 사실 나는 털보였다. 수염이 너무 많아서 아침에 면도를 하면 저녁에 다시 면도를 해야만 했다. 그러지 않으면 넌 세수 안 하고 다니니? 왜 이렇게 지저분하니? 라는 말들을 듣곤 했다. 수염이 많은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 얘기지만 간혹 얼굴 컨디션이 안 좋을 때도 있다. 귀찮아서 그러기도 하지만 면도하기 싫어서 주말 외출을 안 하기도 한다. 나이는 또 왜 그렇게 들어 보이는지. 수염이 많으면 얼굴이 어두워져 시커먼 얼굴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면도를 깨끗이 해도 푸릇푸릇 거뭇거뭇한 얼굴은 이십 대를 삼십 대로, 삼십 대를 사십 대로 보이게 한다. 언젠가 친구로부터 남자 수염 제모를 해보라는 얘기를 들었다. 남자 수염 제모, 이게 과연 되는 것인지. 인터넷 검색을 해보니 제대로 된 곳에서 하지 않으면 반드시 후회한다. 열 번을 했는데 말짱 도루묵이라는 글도 많이 봤고 저렴한 데서 하다가 오히려 돈이 더 든다는 말도 많이 보인다. 결국 전문적인 병원을 찾아서 하기로 했다. 난 털보였다. 병원에서 코디라는 분이 웃었다. 아, 차라리 안심이 되었다. 여기는 잘하나 보다. 일 년이라는 기간을 투자했다. 물론 시작하고 몇 개월 지나고부터는 면도 횟수가 줄어서 편하기 시작은 했다. 그런데 지금은 수염이 거의 없다. 간만에 보는 친구들은 날 못 알아본다. 얼굴이 너무 밝아졌다. 이젠 삼십 대 초반으로 날 알아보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다. 아니, 이십 대로 보는 사람들도 있다. 하하하, 유쾌하다. 남자 수염 레이저제모, 정말 나에게는 인생의 원픽이다.
해보면 안다 유스타일나인.